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채권자 목록을 작성하게 되는데요. 이때 채권의 현재액과 각 채권자에 대한 채권의 원금, 이자, 어떤 원인으로 채권이 발생하게 되었는지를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각 채권자에 대한 채권 금액을 증명하는 서류가 필요한데 이 서류가 바로 부채증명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채증명서란 무엇이고 발급 등을 위한 절차 및 부채증명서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채증명서란 채무자가 각 채권자들에 대한 채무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 증명서류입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채권자 목록을 작성할 때 채권액 산정을 위한 중요한 서류입니다. 부채증명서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부채증명서는 각 채권사별로 그 양식이나 제출되어지는 서류 형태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부채증명서, 채무확인서 등의 명칭이 다양한데요. 신용대출이나 신용카드 이용대금, 부동산이나 자동차의 경우에는 담보채권 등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보증인에 대한 자료도 있는데요. 이 경우 나중에 보증인이 채무를 대신 갚고 권리를 행사하게 되는데 이를 대위변제라고 합니다. 보증인이 있는 경우에는 채권자의 보증채무를 같이 연계해서 채권자 목록을 작성해야 합니다. 부채증명서를 발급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채증명서를 발급받으려면 돈을 빌린 은행에 직접 방문해서 신분증과 수수료를 내면 발급이 가능합니다. 다만 은행권마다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일부 지점의 경우에는 발급이 어려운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전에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또한 주요 은행의 경우에는 인터넷으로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법원 제출용으로는 일부 제한이 있지만 직접 인터넷으로도 발급이 가능한 점 알아두시면 유용합니다. 부채증명서 발급을 안 해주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부 부채증명서 발급에 비협조적인 경우도 있는데요. 규정에 따르면 어떤 기관이나 채권자도 개인회생 진행을 방해하기 위해서 부채증명서 발급을 거부할 수 없습니다. 다만 발급이 용이하지 않으면 채무확인서나 자료송부서를 통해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부채증명서는 개인회생 진행을 위해서 반드시 제출해야 하는 중요한 서류입니다. 개인회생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은 이주용 법무사에게 문의하십시오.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부채증명서란 무엇이고 발급 등을 위한 절차, 부채증명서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